막 머리 잡고 뭐 이렇게 잡고 이렇게 잡고 백스윙 갔다가 스탑. 여기서 힘 내고 빵 냈을 때 이렇게 잡잖아요. 이렇게 못 쓰게 만들고 그렇게 해야지. 그러면 회원님 머리를 못 쓰면 거리가 더 안 나가겠죠. 지금 회원님 백삼십이 나갔잖아요. 그나마 머리를 써서 백삼십 나가는 거잖아요. 근데 머리를 못 쓰면 몇 미터 갈까요? 한 백이십밖에 안 나가겠죠. 근데 참아야 되는 거예요. 그 머리를 가면 안 되고 체중과 헤드가 내리쳐서 백삼십, 백사십이 나갈 때까지 회원님이 연습볼을 치고 기다려줘야 되는 거예요. 제가 회원님 얘기했죠. 지금 회원님 시기에 안 하잖아요. 그리고 머리 쓰잖아요. 몸 쓰잖아요. 나중엔 절대 돌아올 수 없다니까. 엄청난 고통이 있어야지 인아웃으로 돌아올 수 있어요. 어, 지금도 살짝 회전 먼저 했거든요. 이렇게. 음, 같이 해볼까요? 골반 살짝, 골반 살짝. 얼굴 말고 골반 살짝, 골반 살짝, 골반 살짝. 이런 느낌, 이런 느낌. 내리는 느낌이 더 강조가 돼야 돼요.
이게 먼저 내려오고 돌아요?
어, 그 상체는 정말 마지막인 거예요. 상체는 어, 말 그대로 골반이 뭐냐 선행주자를 하잖아요, 우리가. 그럼 상체는 아이솔레이션이 딱 되고 있어요. 이런 느낌. 완전 멈춰 있어야 돼.
뒤쪽으로요.
예, 그래서 이렇게 뭐 잡아놓고 계속 훈련하잖아요. 이런 훈련을 괜히 하는 게 아니에요. 얼굴은 계속 가고 있네. 얼굴 좀 안 가면 안 돼. 왼쪽 어깨로. 오케이. 골반 살짝 가봐요. 그렇지. 어, 들지 말고. 하체도 들지 말고. 오케이. 다시 백스윙 top 가봐요. 골반 살짝. 그렇지. 손 내려봐요. 오른쪽으로. 툭 내려. 이렇게. 어, 이렇게 돼야 돼요. 이거 내리부터. 그렇지. 갑시다. 다시. 툭, 툭 내려줘야 돼. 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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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툭. 자, 오, 이번에 좀 했다. 몸을 안 썼다는 거죠. 몸을. 몸을 안 썼어요. 근데 하체도 안 썼어요. <laughs> 뭐, 뭔 얘기인지 알죠? 좀 가벼워 보인다? 그냥 좀 손으로, 손으로만, 팔로만 친 거죠.
그게 맞는 거죠.
지금은 맞죠? 근데 이 상태에서 하체를 써주면 좋죠. 이렇게 하체를 써주면 좋죠. 음. 자, 왼쪽 영상 보세요. 근데 그거에 맞춰서 지금 하체를 썼는데 헤드를 전혀 못 쓰고 있죠. 하체를 여기 썼잖아요. 이렇게.
근데 이제 그거 다음으로 손을 쓸 수 있어야 돼. 음. 이렇게 되신 거죠. 골반 땅 맞아야 되는데 골반 상체 땅. 회원님께.
아직도 이게 먼저 나가요.
어, 지금은 아예 아무것도 안 썼다는 거야. 골반 아무것도 안 쓴 거야. 지금은. 거기서 원래 손이 나가야 되는데 회원님 몸은 손 나가기 전에 오른쪽 상체가 나가는 게 버릇이 돼 있으니까 지금. 이걸 안 써야 되는 거지. 저랑 처음 레슨 했을 때도 이 얘기 계속 했잖아요. 회원님 덤비지 마세요. 가지 마세요. 그러니까 그 안에 회원님이 손을 내리는, 골반에 입각한 손을 내리는 행동을 계속 습득을 했으면 그럴 일이 없는데 그 이 손이 약하다고 생각하니까 상체가 갔던 게 이제 회원님한테는 습관이 좀 된 거죠. 그걸로 공을 쳤던 거예요. 그걸 우리가 지금 계속 어, 잡고 있는 거예요. 음, 지금도 헤드가 많이 열린다, 회원님. 헤드 조금 더 회원님 생각엔 많이 덮어서 내려와 봐요, 회원님. 내려올 때 모의로 한번 해볼까요? 올라가 볼까요? 하나, 둘, 스탑. 여기서 내려와 봐요. 얼굴 가지 마요. 얼굴 더 오른쪽 보세요. 더 오른쪽 보세요. 이런 느낌. 어, 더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음, 지금 약간 부자연스러웠다. 다시. 얼굴, 어, 그쵸. 계속 그거 유지하셔야 돼요. 얼굴 오른쪽 본 거. 어, 지금은, 지금은 회원님 몸 안 쓰고요. 손도 되게 빨랐고 좋았어요. 근데, 어, 어드레스 해봐. 이건 지금 많이 발전한 거예요. 근데 지금 이게 늦다고 생각하니까 여기 정도 왔을 때 몸을 못 쓰죠. 또 하나의 보상 동작이 생겼어요. 손목을 이렇게 썼어요. 그래서 지금 어떻게 됐어요, 회원님? 우리 아까 처음에 얘기했던 결과가 나왔죠? 네. 분명히 손목 쓴다고. 그 어느 뿔이 나왔어요? 훅이 났죠? 그럼 이거 좋은 거예요, 나쁜 거예요? 아까 거보다? 좋은 거예요. 그러면 여기서 손목 느리게 해야 돼요? 골반을 빨리 하면 돼요. 이제는 골반을 빨리 하면 얘가 다시 펴져요. 다시. 지금 손목 썼던 거 있잖아요. 그거 그냥 유지하시고요. 골반 속도를 더 왼쪽으로 회전해 보세요. 어, 지금 골반 속도 좀 하려고 그러니까 또 손이 안 돼. 어, 괜찮아요. 계속 도전하는 거예요, 형님. 음.
그리고 자꾸 여기서 약간 이렇게 엉키는 느낌. 이렇게. 어, 올라가면 구르지 말고, 올라가면 바로 떨어질 수 있게. 백스윙 가볼까요? 올라가면 구르지 말고 골반이 움직이는 상태에서 바로 얼굴 가지 마요. 얼굴이 가니까 지금 안 되는 거예요. 형님 봐봐. 저, 저 이렇게 얼굴이 가면 안 된다고. 전환하는 순간.
같이 움직이나요?
어, 저 보세요. 움직이는 정도가 아니, 얘가 아니면 안 움직여져요, 형님은. 전환이 안 되는 사람인 거예요, 지금. 자, 보세요. 이 가, 아무 움직임도 없어야 되는 거야. 흔히 걸을 때 이렇게 걷는 거라니까. 머리가 있어야지 걷는. 다시. 얘, 얘 쓰면 안 돼. 얘 쓰면 안 돼. 얘 쓰면 안 돼. 골반 살짝. 어, 얼굴 갔잖아, 지금. <laughs> 골반 갈 때 얼굴 가잖아, 지금. 다시, 다시. 어, 다시, 다시. 어, 거기만 해봐요. 스탑. 얼굴 가요. 어, 얼굴 가지 마요. 골반 가요. 그렇지. 이렇게 돼요. 손 떨어져요. 이렇게 돼야 돼요. 이렇게. 계속 가요. 계속 가요. 계속 가요. 계속 이렇게 돼야 돼요, 형님. 다시. 어, 좀 했어요. 형님, 진짜 잘했고요. 손, 손 더 해주세요. 손. 어, 손 더 해줘 보세요. 더 닫아치려고 한번 해보세요. 더 여기서. 더. 더 in으로 와서 지금 더 이렇게 되거든요. 약간 이렇게. 더 여기 와 있어야 돼. 어, 어, 좋아요. 이제는 골반 좀 써주세요. 어, 계속 맞춰가는 거예요, 형님. 어, 형님. 이 나중에 영상 보시면 진짜 많이 잡혔어요. 어, 본인은 몰라. <laughs> 얼굴 오른쪽 봐줘. 계속. 계속 오른쪽 보고 저 보세요, 형님. 골반 손이에요. 골반 손. 골반 손. 골반 손. 그렇지. 손이 안 돼, 지금. 손이 어떻게 안 돼요? 손이 가긴 하는데 헤드가 계속 열리죠. 어. 열리니까 아우터가 나오는 거예요. 왜 아웃, 열리니까 아우터가 나올까요? 잡아보세요. 늦다고 생각하니까, 늦다고 생각하니까 자꾸 급하게 가는 거야, 앞으로. 어, 얘는 무조건 여기로 떨어져야 돼. 무조건. 여기로 떨어진 상태에서 손목이 빨라져야 돼. 어, 지금 이게 우리가 원, 할 수 있는 행동이에요. 그럼 그게 나왔다 싶으면 다시 또 골반이 빨라지고. 두 개를 계속 어디만 안 쓰는 거야? 가슴만 얼굴과. 거기만 안 쓰면 되는 거예요. 그거 쓰는 게 제일 쉬우니까 회원님이 자꾸 그걸 쓰시려고 하는 거예요.
누르고 왼쪽, 누르고 왼쪽, 누르고 왼쪽. 그렇지. 어. 지금, 지금 회원님, 손이 앞으로 조금 가요. 상체는 안 가요. 손이 앞으로 가요. 음, 손이 빨리 하고 싶었어. 어, 상체는 안 가죠. 그죠? 손이 여기서, 원래 여기로 떨어져야 되는데, 여기가, 여기 있어요. 어. 근데 여기 있으면 손이 여기서 여기 있잖아요? 그러면 이거는 열림이 나올 수밖에 없어요. 칠 때 이렇게 쳐버리면 완전 말려버리니까, 회원님 이렇게. 어, 백스윙 가봐요. 손 여기로 와야 돼. 여기로, 회원님 생각엔. 어, 그리고 안 가고 여기서, 여기서 풀어주는 거예요. 그리고 잘 풀어놨다 생각하면 힙, 얼굴 가지 마요. 이렇게 돼야 되는 거고. 오케이. 고! 오른쪽 뒤로. 어우, 좋았다. 고 이제 헤드 쪽만 하면 되겠다.